여기 1이라고 적힌 부분을 잠시 small r이라고 하고 모선에 3이라고 적힌 부분을 잠시 large R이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을 전개를 하게 되면 이런 그림이 되겠죠. 얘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얘가 large R이 되고 여기서까지 길이가 small r이 됩니다. 우리가 궁금한 거는 중심각이 얼마인가요? 라는 형태인데 모선과 반지름을 알 때 중심각을 어떻게 찾을 거냐. 넓이로 표현하든 둘레로 표현하든 상관이 없지만 둘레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까지 호의 길이가 얼마일까 라고 한다면 호의 길이는 이거 둘레랑 같습니다. 2파이 r이죠. 전체 둘레는 2파이의 large R이 되고 그 다음에 한 바퀴가 360도다 라는 거. 그러면 호의 길이 대 원둘레는 뭐랑 같느냐 그러면 2파이 r 대 2파이 large r인데 얘가 세타 대 360도랑 이런 관계 있겠죠. 그러면 2파이 약분하고 나서 외항 내항 곱해서 생각을 해보면 요거 곱하고 large R 붕 넘겨버리고 얘 곱한 데다가 해보면 세타는 360도에 대해서 large R의 small r이라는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3, 1 보이면 오 얘는 120도겠네 이렇게 바로 알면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일단 요거 정리하면 120도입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래서 이 1이라는 값은 요거 120도 결정하면서 이제 더 이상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얘가 3입니다. 얘가 면을 따라서 한 바퀴를 돌아서 자기 자리로 다시 만약에 돌아왔다면 최단거리로 가게 되면 여기 A가 요거 조립하게 되면 여기도 A죠. A에서 A로 가는 한 바퀴 돌았어요 하면 최단거리는 얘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물어보는 게 아니지. 절반 갔대. 끝까지 안 가고 반만 갔대요. 반만 갔대요. 그러니까 반 갔으면 이 라인 OB는 어디에 있을까 생각해보면 요거 반 자른 게 OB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 절반을 딱 자르면 여기에 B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거 조립하면 이 그림 되는 거. 그런데 A가 B를 간 게 아니라 P를 갔대요. P는 또 어디 있지? OB를 여기서까지가 1이라는 말은 여기서 1이라는 말은 얘가 2가 된다는 이야기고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최단거리라는 말은 여기서부터 요까지에 대한 최단거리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 요거 절반 잘랐으니까 여기 전체가 120도니까 얘는 60도가 되고 여기도 60도가 되고 여기를 물어봤습니다. 최단거리 딱 봐도 코사인 법칙이죠. 그래서 x의 제곱은 마이너스 60도 하면 2분의 1이 되는 거고 9, 7?